이제 욥기 29장이 시작되는데 아마 그 성경책에는 욥의 마지막 말, 여러분들이 가진 성경책 보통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도 얘기하더라고요. 29장부터 30장, 31장, 3장에 걸쳐서 욥의 후기 독백이다. 욥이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42장에 끝나는데 31장까지 이제 욥이 후기 독백을 하고, 그다음에 32장부터 38장까지는 엘리후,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엘리후가 나오고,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서 38장부터 쭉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욥이 말하는 것들을 다루는 게 29장부터 시작되는데, 이 오늘 같이 읽으시면서 봤지만 욥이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다 과거의 그 회상이에요. 과거에 내가 이렇게 내가 얼마나 의롭게 살았는지, 또 명예로운 삶을 살았는지, 다시 그날로 돌아가고 싶다. 이거 뭐 그렇잖아요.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상황을 보면 과거에 내가 이런 영광들을 누렸는데, 그리고 오늘 말씀도 다 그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이 축복했던 그 번영의 날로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존경받았던 자녀 아이들에게, 뭐 젊은 사람들은 피하기도 하고, 나이 든 사람들은 고개 숙이기도 하고, 뭐 그런 내용들도 나오고, 또 더 나아가서는 어려운 사람들, 그런 도왔던 부분들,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자신의 의를 지켰던 그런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는 게 오늘 말씀이거든요. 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면서 과거 자신의 화려했던 그 부귀 영화와 이 평안의 삶을 살게 한 사람이 아니죠. 평안한 삶을 살게 한 분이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결론을 내리는, 결론이 아니죠. 지금 욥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은 그게 누구로부터 말미암아 왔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한편으로 이 소원인 거죠. 이 과거의 그 번영, 축복된 그 삶이 이렇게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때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건데, 이걸 그냥 단순히 그냥 과거를 바라보고 그냥 과거의 영광을 회복하기만을 바라는 그 욥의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냥 봤을 때 욥이 그냥 계속 이렇게 뭐 그렇잖아요. 과거에 너무 좋으니까 그걸 회상하고 있네. 뭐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이 욥의 의도는 그런 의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욥한테 물어봤는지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주석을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과거를 얘기했지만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섭리로 인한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로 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도 욥이 계속 이야기하는 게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게 아니라 모르겠지만, 이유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걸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단순히 그냥 과거의 영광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는 거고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제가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제가 인내할게요. 제가 용기를 다시 한번 가져볼게요. 살리기도 하시고 죽게도 하시는 하나님, 제가 그 하나님을 신뢰할게요. 라는 의미가 이 과거에 회상하는 가운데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제가 주석학자들처럼 똑똑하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 이거 아니겠어요? 내 삶에서도 내가 어떤 순간에 처했든지, 그리고 내가 무슨 일을 당하고 있든지, 그리고 또 무슨 일을 계획하고 있든지, 그 모든 것이 누구의 주권하에 움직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하에 움직인다는 거죠. 그리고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당연히 그 섭리하시고 그 주권을 갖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내 힘을요, 의지해도요, 어느 정도는 아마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요, 그들의 힘으로요, 정말 놀라운 일들을 이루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우리는 보지만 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 가운데도요, 내 힘으로 어느 정도 이룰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요. 또 우리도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의 힘으로 노력하면 어느 정도 이룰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룰 수 있다고요. 그러나 그 뒤에, 그 너머에 계신 누구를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면요, 말 그대로 우리는요, 교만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 자처럼 생각하며 살게 된다는 거죠. 그럼 그들의 결말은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엄연한 주인이 있고 모든 것을 계획하신 분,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산다고 하면, 그래, 네 마음대로 사, 하나님이 살아 하고서 하나님이 모른 척하지 않으시겠냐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모르겠어요. 그분들의 말이 틀린지 맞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 말씀, 그 이야기들이 맞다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요, 우리는 끝까지 신뢰해야 되고 끝까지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요, 인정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이유, 이런 상황이라는 건 욥이 당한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이죠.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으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무엇도 있는 거예요? 신뢰도 있는 거고 믿음도 있는 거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건 뭐 주석학자들이 얘기하는 <coughs> 내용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 거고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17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coughs> 17절 말씀 한번, 네, 다 같이 한번 17절 말씀 읽어볼까요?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누구 얘기입니까? 욥의 얘기거든요. 욥이 얘기하는 거예요. 쉬운 성경을 보니까요, 이렇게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악인의 턱을 부수고 그 이 사이에 물린 희생자들을 건져 주었다라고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누가 그렇게 했다고요? 욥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앞에 11절부터 보면요, 욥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쭉 기록이 되어 있어요. 12절부터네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건져내기도 했고요. 망하게 된 자를 나를 위하여 복을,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고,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16절 보니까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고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봐 주었으며. 지금 욥은요, 자신이 갖고 있는 것 가지고 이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을 봤더니 17절에 보면 불의한 자, 불의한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이 그 사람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턱을 부쉈고, 불의한 자의 턱을 부쉈고, 그리고 그 이 사이에 물린 희생자들을 건져 주었다는 거예요. 지금 욥이요, 자신의 의로운 삶과 또 어떤 사람을 비교하는 거예요? 불의한 사람의 삶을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오히려 그 불의한 사람을 쳤고 나는 억눌린 자, 가난한 자, 없는 자를 도왔다라는 삶을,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우리가요, 이 말씀을 가지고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냐면, 불의한 자들의 삶과 욥의 삶이요, 틀림없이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분명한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불의한 자들도요, 욥처럼요, 물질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요, 힘도 갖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불의한 자들은요, 그 힘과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신의 입속을 챙긴 거예요. 그러나 욥은요, 자신이 갖고 있는 걸 가지고 어떻게 한 거예요? 나누고 나누고 베푼 삶을 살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통해서요, 우리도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재능, 내가 갖고 있는 능력, 그걸요 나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부, 우리에게 주신 권세, 우리에게 주신 명예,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라고 하죠. 재능은요, 누굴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날 위해서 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신 거란 말이에요. 욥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부귀와 명예와 재능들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의한 자들은 그러한 삶을 살지 않았다는 거죠. 나는 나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이 욥의 독백이죠. 욥의 고백을 통해서요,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우리도요, 욥이 아니라 그 불의한 사람들처럼 그냥 나에게 주신 것 가지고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나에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나만을 위해서 사용한다? 그러면요, 똑같은 사람이 된다는 거죠. 오늘 이 욥의 고백을 통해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주신 것들이 많이 있는데, 아니 없다 할지라도 한 가지씩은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것을 가지고 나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 전체적인 것을 보면 지금 욥이 과거를 회상하잖아요. 근데 그 과거의 모습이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요, 정말 완벽한 삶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인정받죠, 칭찬받죠. 더욱이요, 하나님께서도 욥의 그 삶을 또 욥의 믿음을 신뢰하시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요, 결국은 이 욥이 시련이 온 게 사단이 하나님한테 이렇게 조건을 내걸어서 온 거잖아요. 바꿔 말하면 사단도요, 욥의 삶을 뭐 한 거예요? 예, 봤다는 거죠. 본 거고요. 사단도요, 욥의 삶을요, 뭐 한 거냐면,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시기한 거라는 거죠. 야, 네가 이렇게 살아? 야, 네가 정말 그렇게 살아? 사단도요, 욥의 삶을 보고 뭐 한 거예요? 야, 내가 너 한번 무너뜨려 볼 거야. 내가 너 한번 넘어뜨려 볼 거야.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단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번 내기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한번 보자고요, 하나님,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도 보시지만 누구도 봐요? 사단도 본단 말이에요. 근데 사단이 우리의 삶을 볼 때, 야, 내가 너 한번 무너뜨려 볼 거야. 네 삶이 가짜인 걸 내가 증명해 보일 거야. 이런 시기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지, 아니면 사단이 봤는데요, 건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봤는데 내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 야, 너는 내 자식이네, 라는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욥의 독백을 통해서 물론 과거의 삶이지만, 과거의 모습이지만 우리의 모습은 과연 뭐 하나님, 당연히 우리는 뭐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된다는 걸 알지만 사단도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는지, 내가 널 어떻게든지 무너뜨려 볼 거야, 이런 시기하는 마음을 가질 정도로 우리가 정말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요, 정말 하나님도 우리를 자랑하고 칭찬하시지만 사단도요 우리를 우습게 여기지 못하는, 그냥 쟤는 내버려둬도 돼가 아니라 정말 쩔쩔매는, 어떻게 저 사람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고, 저 사람 때문에 정말 자기의 자식이었던, 자기의 손아귀에 있던 사람들이 빼앗길까봐 전전긍긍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요 사단에게도요 당당한 모습으로, 사단도요 정말 우리의 모습을 보고요 시기할 정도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내용들이요 오늘 말씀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욥이 과거를 회상했지만 이 말씀처럼, 욥이 회상한 말씀처럼 사는 것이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답은 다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하루를 살아가실 텐데요, 우리 기록된 말씀처럼 또 들려진 말씀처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의 주권자는 또 섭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고백했던 것처럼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께도 자랑스러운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 알고 또 그렇게 살고 있지만, 사단도 우리의 삶을 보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가 널 가만히 안 둘 거다 라는 마음을 가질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단 앞에서도 의로운 삶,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모든 내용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의지, 내 뜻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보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